연희 씨, 한국에 온 지 얼마 됐어요?
네. 저 일 년 됐어요.
어.
몇 년?
일 년이에요.
일 년?
네네.
주철형 씨보다 더 최근이요.
아. <laughs>
중국에서 몇 년 있었어요?
중국에서 삼 년 있었어요.
아, 중국에서 근데 진짜 모델 활동을 했어요?
아, 처음에는 모델 활동이라는 게 쉬운 건 아니었어요. 이제 처음에는 이렇게 웨딩에 입혀주고, 사진 찍혀, 사진 찍어주고, 뭐 화장해주고, 이렇게 머리 해주고 이런 걸로 처음에 들어갔는데, 이제 사장님이 말하는 게, 아, 우리는 좀 뭔가 좀 특이한 걸 좀 열고 싶어서, 근데, 아, 그러면 저 영화를 한번 모델로 해서 저 다른 가게를 이렇게 열면 어떻겠냐고 이렇게 토론을 해 돼갖고 이제 그래서 모델을 시작을 했어요.
어. 그랬더니 반응이 어땠어요?
그 화장하시러, 그 결혼식 하시러 오는 분들이, 아, 저거 혹시 본인 아니세요? 그래서 네, 맞으세요. 마, 맞다고 하면은, 아, 저 집은 이제 자기가 모델하고 자기가 화장을 해준다. 이걸 소문이 엄청난 거예요. 근데 저 집이 되게 인기를 많다더라. 막 이러니까 막, 아, 저희 집도 해달라고. 막 저희 집, 우리 집 모델도 해달라고.
오호.
그래서 한 집, 두 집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 이제 한 삼십 집 정도를 하니까.
세상에.
네, 그렇게 해서 처음에는 육천 원 정도 받았는데, 이제, 네, 중국 돈은 처음에 육천 원 받았어요.
육천 원이요? 중국 돈.
그러면은 꽤 되지 않아요? 백, 백삼십만 원 정도.
엄청나지.
백이십, 백삼십만 원, 네.
엄청나지.
와.
일반 식당 점원들의 육 개월 월급이에요.
네, 저는 두 시간 찍어서 육천 원 받았어요.
와.
저기, 사진을 한번 봅시다. 자.
오.
오, 되게 달라요.
오.
지금의 이미지랑.
그리고 예쁘게 나와요.
아, 감사합니다.
저 때가 몇 살 때예요?
저 때가 열여덟, 열아홉, 이때는 열, 열여덟 살 때요.
오.
이거는 웃찾사에서 어, 머리에 해바라기 꽂기가 쉽지 않거든요.
예, 그 김철우 씨가 했던 미친소.
오.
그 포즈 보니까. <laughs> 이런 되게,
뭐, 어떻게?
네. 포즈도 굉장히 잘 잡는 것 같은데, 과감하게. 여기서 자신 있는 포즈 몇 개만 좀 잡아주세요.
또 어떤 포즈 있어요?
아.
오.
전형적인 중국 남부지방.
어, 네.
어.